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트랜스포머 킹덤 블랙 아라크니아입니다. 어, 블랙 아라크니아는 비스트워즈에 처음 등장한 여성형 트랜스포머인데요. 검은 흑과부 거미로 변신을 하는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긴 캐릭터죠. 어, 이 비스트워즈 원작에서도 꽤 복잡하고 기구한 뒷배경을 가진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이번 킹덤 시리즈에서 이렇게 디럭스급 제품으로 리뉴얼돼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과연 새롭게 등장한 블랙 아라크니아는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본체를 살펴보기 전에 이렇게 배경지 그리고 카드가 있는데 어, 카드가 중복입니다. <laughs> 어, 이번에도 다이노봇이 나왔어요. 저번에도 한번 다이노봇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제품마다 따로 이렇게 다르게 들어있는 게 아닌가 봅니다. 아니면은 제, 저만 이렇게 돼 있는 건지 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나왔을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번에도 다이노봇 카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아라크니아, 블랙 아라크니아의 비스트 모드입니다. 근데 어우, 징그러라. <laughs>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우, 되게 징그럽게 리얼해요. 와. 어, 일단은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아주 무섭게 생긴 거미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어우, 이게 설정상 아주 맹독을 지닌 흑과부거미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어이, 징그러라. <laughs> 그리고 앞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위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어우, 진짜 진짜 리얼하게 잘도 그려놨네요. <laughs> 자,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 아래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이고, 어, 전체적으로 진짜 거미 같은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렸습니다. 징그러워요, 진짜. <laughs> 이게, 어, 원판 비스트워즈의 그 WFC, 그러니까 워 포 사이버트론 제품군이 워낙에 리얼하게 잘 나오는데 그 디테일까지 들어가니까 진짜 징그럽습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이 오돌토돌한 요 특유의 표면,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눈도 이렇게 잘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빨도 나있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메카닉 디테일이 살짝살짝 들어가서 아, 완전한 거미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이 저는 제 건 되게 잘 빠지더라고요. 여기가 총인데 어, 원래는 여기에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야 되거든요. 여기 양쪽이. 근데 제 거는 뭔가 좀 헐렁한 건지 아니면 고정이 잘 안 되는 건지 이런 식으로 잘 빠집니다. 일단은 요건 빼놓고 진행을 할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laughs> 진짜 이 특유의 거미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냈습니다. 어, 이 당시에는 저는 이제 거미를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 제 동생이라든가 이제 친척분, 친척 동생, 친척분? <laughs> 친척 동생은 이상하게 이 거미, 그러니까 뭐, 어, 로봇으로 변하는 곤충 같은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특히 이제 장수풍뎅이 같은 거는 멋있죠, 사실. 그런 건 되게 좋아하는데, 야, 이 거미는 어우, 진짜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진짜. <laughs> 다리 여덟 개도 이렇게 잘 붙어 있고, 보시면은 각각의 다리에 이런 식으로 볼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하는 포징대로 이런 식으로 취할 수도 있고, 안쪽에 이런 식으로 관절이 하나 더 있어서 다리를 이렇게 오므리듯이 이런 식으로 뭔가 진짜 가, 거미가 거미줄에 매달려 있듯이 이런 식으로 연출도 가능합니다. 야, 진짜 전반적으로 어, <laughs> 모르시는, 뭐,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이 보면은 진짜 거미라고 착각할 정도로 디테일이 정말 훌륭합니다. 어우, 저 이거 만지면서도 상당히 징그럽거든요, 지금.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거미 특유의 색감이라든가 그 재질, 그리고 이런 갑각류 같은 이런 특유의 갑옷 부분, 이런 부분이나 이 제가 실제로 찾아보니까 검은 과부거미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빨간색 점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해냈습니다. 막 여기가 꿈틀꿈틀하면서 움직이던데 뭐 다행히 <laughs> 블랙 아라크니아는 그런 기믹은 없고요. 네, 뒤에도 이렇게 거미줄을 쏘는 그 엉덩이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야, 진-, 전체적으로 원래, 어, 이 아라크니아가, 그러니까 블랙 아라크니아가 원래 맥시멀 출신이거든요. 근데 어, 프레데콘에 먼저 이제 발견되면서 reformatting 당하고 타란툴라스라는 멤버가 있는데 그 멤버의 개인 취향으로 이렇게 거미로 변화, 변하게 됐다는 그런 설정입니다. 왜 하필 거미인지 참. <laughs> 진짜 그 타란툴라스라는 그 캐릭터가 워낙에 좀 사이코라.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아주 개인 취향이 확 들어간 거미의 모습입니다. 당연히 이 상태에서 거미 발이 생각보다 되게 단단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잘 서 있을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포징대로 이런 식으로 접어서 세워둘 수도 있고요. 거미줄 파츠를 따로 구한다거나 만들면은, 어, 마스터피스에 보면 거미줄 파츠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우 징그러라. <laughs> 블랙 아라크니아의 비스트 모드였고요.
자, 그럼 비스트 모드의 모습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아라크니아 테러라이즈. 자, 먼저 이 아라크니아는 아이고, 알아서 빠졌는데 이 부분을 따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자, 이건 옆에다 잠깐 두고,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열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안쪽에 뭐가 있죠. 이렇게. <laughs> 자, 이 파츠를 가슴 파츠입니다. 바깥쪽에다 빼주신 다음에 그리고 아래를 돌려서 보시면은 여기가 원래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고정은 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이런 식으로 떼서 팔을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어우, 되게 징그러워요. <laughs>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하반신이 되는데 일단 하반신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까는 이런 식으로 제쳤죠. 이제 이 제친 부분을 앞쪽으로 열어주고 이 부분을 따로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시고 다리가 원래 이런 식으로 접혀 있는데 이렇게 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무릎 파츠도 앞쪽으로 살짝 엣지 있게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완전히 내려서 다리를 잡아주시면은 하반신이 완성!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이 등 부분, 등 부분을 잠깐 여기다 두시고 일단 여기부터 이제 바꿔야겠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아까 팔, 이 팔 부분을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당겨주면 이런 식으로 당겨집니다. 이 상태에서 돌려주고 다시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도록 합니다만 그 전에 팔 부분을 살짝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닫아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까지 왔으면은 이제 몸통을 아래쪽으로 내려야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얼굴이 있죠? 이 얼굴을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 아래쪽까지 내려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내려서 겹쳐주도록 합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가 내려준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가 완성이 됩니다. 자, 가슴 파츠도 완전히 내려주시고 그리고 머리 파츠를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뒷부분을 정리해야겠죠. 여기 이 부분을 접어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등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정리가 안 된 팔을 잠시 이 여기 이 거미 다리, 이 거미 다리는 뒤쪽으로 약간 이 옆쪽으로 이렇게 오도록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도 돌려준 다음에 안쪽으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아까 빼놨던 요 무장을 이 손 보시면은 여기에 살짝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이 부분에다가 넣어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블랙 아라크니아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오, 정말 원작의 느낌이 물씬 나는 모습인데요. 자, 보시면은 오, 사실 이 프로포션만 보면은 그 마스터피스로 나왔던 아라크니아랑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 솔직히 어, 따로 설명을 안 해주, 안 해주고 이것만 보여주면은 이게 마스터피스라고 생각할지도 모를 것 같아요. 진짜 완벽한 <laughs> 완벽한 프로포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야, 이 세세한 도색 포인트라든가 이 얼굴 표현, 그리고 이런 특유의 문양, 그리고 이런 색감까지. 야, 진짜 완벽한 원판 비스트워즈의 그 아라크니아인데요. 블랙 아라크니아. 그리고 이 특유의 거미 다리도 잘 표현되어 있고 뒷모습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뭐죠? 되게 사기적인데요 이건? <laughs> 어, 마스터피스로 나왔던 블랙 아라크니아가 조금 더 그 인체, 여성형 인체 그 라인을 가지고 있긴 했었는데 어, 사실 이 지금 요 킹덤 버전, 킹덤 버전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원판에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런 투박한 모습과 조금 어, 날카로운 모습? <laughs> 좀 더 떡대가 있죠, 여긴. 네. 어쨌든 전체적으로 상당히 이 블랙 아라크니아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냈습니다. 디럭스급이어가지고 상, 그, 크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작은데, 오, 그래도 이 정도면, 이 정도 볼륨이면은 상당하죠. <laughs> 거기다가 아까 제가 이제 거미 모드, 그러니까 비스트 모드일 때는 상당히 징그러워했었거든요. 어, 이렇게 되니까 이 모습은 또 아이고 아이고 봐줄만 합니다. <laughs> 거미가 사라지니 좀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자, 그럼 일단 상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아라크니아의 상체 모습입니다. 블랙 아라크니아죠. 왜 자꾸 블랙을 까먹는지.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오, 전반적으로 이 도색이 진짜 깔끔합니다. 저 이 도색이 진짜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 가운데 보시면은 이 가슴팍 여기에 프레드콘 마크도 아주 깔끔하게 붙어 있습니다. 야, 전체적으로 진짜 상당히 상당히 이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얼굴. 얼굴이 이 아라크니아 특유의 이런 투구 형태의 얼굴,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해냈습니다만 살짝, 어, 도색 미스는 좀 있습니다. 겉에 부품 분할을 하지 않고 얼굴을 그대로 칠한 덕분에 옆에 살짝 이런 식으로 도색이 튀었죠. 어, 그리고 지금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 유광보다 좀 무광으로 처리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전체적으로 약간 완구적인 느낌은 확실히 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완구 느낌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아까 그 거미의 뒷부분, 거미의 그 하반신이라 그래야 되나요? 머리, 가슴, 배, 배죠. <laughs> 곤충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 부분, 그 부분이 이렇게 등짐으로 들어가 있는데 거북이처럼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걸리적, 걸리적거림 없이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라, 그 블랙 아라크니아의 프로포션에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네요. 어, 진짜 소형 마스터피스라고 해도 진짜, 어, <laughs> 아니, 오히려 이게 진정한 마스터피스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저는 어디까지나 이제 완구, 완구성을 좀 중요시 생각하다 보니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어쨌든 상세하게 보시면 이게 도색도 이 손 보면은 손에도 도색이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한 거미들은 다 독거미라 그러던데 확실히 화려하죠. 네. 그리고 이 바스트의 볼륨, 그 원판에서도 이 바스트 볼륨이라든가 허리 잘록함 이런 부분이 굉장히 강요가 많이 됐었거든요. 강요? 강조? <laughs> 어, 근데 그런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해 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여전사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 그리고 이 가슴팍에 있는 이런 문양, 이 특유의 이 문양들, 이런 부분도 도색 미스 없이 아주 깔끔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요즘에는 그 마스터피스 제품군보다 이렇게 완구적인 제품이 확시, 확실히 더 퀄리티가 더 높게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된 상태고요. 자, 그리고 가동을 좀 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는 볼관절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어, 일단 볼관절이긴 하네요. 지금 깨달았는데 <laughs> 축관절은 아닙니다. 어쨌든 볼관절이라서 삼백육십 도로 아주 자연스럽게 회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여기 안쪽에 따로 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팔. 팔은 일단은 축관절이어서 삼백육십 도 회전이 아주 자연스럽게 가능하고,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움직이는 축이 있어서 이렇게 위쪽까지 아주 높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따로 어깨가 움직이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움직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변신 기믹 때문에 들어가는 관절인데 요거는 거의 가동이 조금, 아주 조금 된다라는 부분까지고, 요 정도 말고 딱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요 정도까지. 그리고 축관절이 이런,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어서 한쪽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그리고 이쪽을 돌려도 이런 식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포징 잡는데 아주 그 제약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정직한 구십 도 정도로 굽힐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은 보시다시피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따로 벌리는 부분도 없고요. 딱 손은 여기까지. 자, 그리고 상체, 상체는 따로 움직이는 부분은 없고요. 변신기믹 때문에 여기가 살짝살짝 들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허리가 이런 식으로 축관절이 있어서 허리 회전이 가능할 듯 했지만 가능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 여기를 지금 이 등짐 때문에 조금 걸리는데 등짐을 빼고 움직이면은 그래도 안 되네요. 네. <laughs> 아라크니아에게 허리 관절은 따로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허리 가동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네. 어쨌든 가동 포인트, 상체의 가동 포인트는 딱 요 정도까지고요. 자, 그리고 하체 디자인. 하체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아주 아라크니아답게 날렵한 모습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날렵하게 생기고 얍실하게 생겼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좀 두터운 그런 트랜스포머들과는 좀 다른 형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보면은 요런 느낌으로 어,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아까 거미 모드일 때 배 부분과 그 일치화되는 그런 파츠가 옆에 붙어 있고요. 뒤쪽에는 살짝 골다공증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정면에서 보면은 저 블랙 아라크니아의 그 형태를 그대로 잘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 발 디자인이 어, 원, 원본을 볼 때는 잘 느끼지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갑각류처럼, 갑각류? 네. 이런 식으로 뭔가 겹겹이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어, <laughs> 원판 볼 때는 신경을 안 썼던 부분이 잘 안 나오기도 하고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나름 무릎 엣지 파츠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진짜 그 블랙 아라크니아의 그 특유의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 안쪽도 도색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색 포인트는 딱 요 정도까지밖에 없는데 보시면은 좀 가까이서 보면은 당연히 도색 미스가 조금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면은 뭐 일반적인 완구 도색이라 치면은 깔끔한 수준이죠. 그리고 여기 전 이 부분이 도색이 보통 누락되어 있는 부분이 좀 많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까지 아주 깔끔하게 도색을 해준 상태입니다. 덕분에 징그러우면서도 <laughs> 한편으로는 원작 재현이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이 징그러라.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도색 포인트라든가 조형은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상태고요. 자, 일단 가동을 보면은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좀 더 올릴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딱 여기에 걸리네요. 자, 요 정도까지 가동이 가능하고요. 뒤로는 요 정도까지. <laughs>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어이구. <laughs> 뒤에 걸리는 부분이 따로 없어서 상당한 폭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는 요 정도까지. 옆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스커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회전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 무릎 관절은 이런 식으로 약간 이중관절 아닌 이중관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일중인데 꼭 이중관절처럼 생겼죠. <laughs> 근데 가동폭이 굉장히 넓어서 여기까지 변신 기믹 때문에 이 정도로 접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 접히고, 그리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움직이고요. 발은 앞뒤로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이고, 변신 기믹 때문에 앞쪽으로는 이렇게 꺾을 수가 있습니다. 뒤로는 사실 살짝 이 정도까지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역시 접지력을 위한 발목 꺾임은 이 정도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잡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는 일반적인 디럭스급 사이즈라 일사사 에이치지 건프라랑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트랜스포머 킹덤 블랙 아라크니아 리뷰였습니다. 어, 이 킹덤 시리즈 자체가 예전에 나왔던 비스트워즈 멤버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리뉴얼해서 발매하는 느낌인데요. 이번 블랙 아라크니아도 원판에 등장했던 그 모습 그대로, 거기다가 살짝의 재해석이 가미된 아주 굉장한 버전으로 나와준 듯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스터피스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었던 녀석이었던 것 같네요. <laughs> 이왕 이렇게 나와주는 거 비스트워즈에 나왔던 다른 멤버들도 아예 신규 조형으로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발매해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앞으로 라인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